Elements Bar and Grill. 호주 로컬 스테이크 맛집. 시드니에는 유명한 스테이크집이 정말 많아요. 당장 네이버에 검색해보면 유명인들이 가는 맛집들이 쭉 나오지만 그래도 호주 현지에 왔는데 로컬들이 즐겨 찾는 맛집을 가야겠죠. 호주에 삼십팔 년을 산 교민이 직접 추천해준 스테이크집 Elements Bar and Grill입니다. 여러 지점이 있었지만 바다가 보이는 Pyrmont점을 예약했어요. 구글 평점도 자그마치 사 점 칠. 기대가 됩니다. 정말 다양한 메뉴가 있었고 실내 자리의 분위기도 너무나 좋았어요. 이곳은 아이와 함께 오기보다 어른들끼리 오기 더 좋은 곳이네요. 제 영어가 많이 미숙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친절히 여유 있게 주문을 받아 주었어요. 개인적으로는 바다가 보이는 야외 테이블을 추천합니다. 스타터로 주문한 갈릭새우와 오징어 먹물빵. 아이 입맛에는 고기보다 이 메뉴가 더 맛있었다고 해요. 짭조름한 갈릭새우와 부드러운 빵의 조합. 너무 맛있어서 둘이서 금방 다 먹었습니다. 저녁 여덟 시 어둠이 깃들기 시작하면서 분위기가 로맨틱해집니다. 주변에 연인들이 정말 많았지만 안 찍었어요. 하하. 드디어 나온 메인 메뉴. 티본 스테이크.
티본 스테이크.
미디움 레어로 익혀 머쉬룸 소스와 함께하니 꿀맛입니다.
감자도 맛있겠고 소스도 맛있을 것 같아요.
초딩 아들은 안심구이를 미디움 웰던으로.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? 덜 익힌 제 티본 스테이크가 더 맛있다고 하네요. 제가 먹어봐도 미디움 레어로 구워진 제 고기가 더 맛있었어요. 스타터와 스테이크 두 개에서 십팔만 원 정도 나왔어요. 아, 생맥주 두 잔도 추가해야 합니다. 시드니에서 먹은 호주산 고기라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. 호주에 산다고 이런 스테이크를 매일 먹을 순 없겠지만 좋은 소고기를 자주 먹을 수 있는 시드니 사람들이 부러워졌어요. 이제 완전히 어둠이 내려오고 아름다운 시드니의 밤이 깊어만 갑니다. 이곳은 시드니에서 먹은 스테이크 중 탑삼 안에 들어갑니다.